완벽한 청소기 찾기 도전. 흡입력부터 매핑 기능까지 모두 공개. 집안 청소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샤오미 올인원 스테이션 로봇 청소기 X10 플러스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강력한 흡입력. 4000파스칼의 흡입력으로 먼지와 머리카락, 반려동물 털까지 완벽하게 청소해준다. 장점 2. 완벽한 자동화. 청소 후 스스로 먼지통을 비우고 걸레를 세척하고 건조까지 해주니 관리가 너무 편리하다. 장점 3. 스마트 장애물 회피. 케이블이나 작은 물건도 잘 피하면서 정교하게 청소하니 불편함이 없다. 결론평 알려준다. 샤오미 X10 플러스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로봇 청소기로 일상의 청소 부담을 확실히 덜어줄 거다. 무조건 사야 된다. 집안 청소에 혁신을 가져올 아이템을 소개할게요. 바로 Teendow 고성능 LDS 센서 물걸레 로봇 청소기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볼게요. 장점 1. 스마트한 매핑 기능. 이 로봇 청소기는 집안 구조를 스스로 파악하고 최적의 경로로 청소를 시작해요. 구역 설정도 가능해서 청소할 구역을 자유롭게 지정할 수 있답니다. 장점 2. 자동 물분사 시스템. 물걸레 청소까지 지원해서 바닥이 번들거리지 않도록 깔끔하게 관리해줘요. 장점 3. 소음이 적어요. 보통의 로봇 청소기와 비교했을 때 조용한 편이라 생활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아요. 결론적으로 Teendow 로봇 청소기는 성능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제 청소는 더 이상 귀찮은 일이 아닙니다. 무조건 사야 돼요. 집안 청소에 혁신을 가져온 제품을 소개할게요. 바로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볼까요? 장점 1. 스마트한 청소. 이놈은 LDS 센서를 활용해 집 구조를 똑똑하게 인식하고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짜서 움직입니다. 장점 2. 흡입력과 물걸레 기능을 동시에 먼지와 머리카락을 깔끔하게 빨아들이고 걸레질까지 해주니 바닥이 쫙쫙 깨끗해집니다. 장점 3. 원격 제어 가능. LG 싱큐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청소 시작 중지 설정이 가능하니 편리하죠. 결론적으로 LG 코드제로 R5는 가성비 최고의 로봇 청소기로 바쁜 현대인의 삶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고민할 필요 없이 무조건 사야 됩니다.